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오늘은 체제 이론의 드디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게젤과 쿠바의 사회과정 모형에 대해서 학습을 했었죠. 이 사회과정 모형은 어디에 집중을 하냐면 결국 인간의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을 했던 거예요. 즉 인간이 하는 행동, 인간이 가진 동기, 어떤 행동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즉 고전적 조직 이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즉 돈 많이 주면 됩니다. 또 시원한 데서 일하게 해주면 인간 어떤 작업의 능률성, 생산성 올릴 수 있는 거죠. 아니다. 그것도 뭐 100% 틀렸다고 볼 수 없지만 더 중요한 거는 사회 심리적 요인이다. 누구랑 일하고 있고 또 어떻게 내가 존중받고 있고 대우받고 있고 이런 것들에 따라서 작업 능률성이 올라갈 수 있고 혹은 내려갈 수 있다. 근데 사회체제 이론 같은 경우에는 인간은 결국 사회적 동물이잖아요. 우리가 서로 함께 모여서 하나의 공동 목표를 추구해 나가고 있다. 우리 이 각각의 모여가지고 하나의 공동 목표를 추구해 나가면서 이 각각의 독립성을 유지한다. 즉 전체를 이루고 있는 이 부분은 독립성을 유지하면서도 하나의 전체 목적을 이루어 나가고 있는 거죠. 이게 하나의 체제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하나의 체제 집단 속에 있는 우리 개인은 집단이 어떠한 특성을 보이는지에 따라서 개인 행동이 달라질 수 있다. 내가 만약에 학교에 있을 때 담임교사의 역할을 부여받는다면 그 역할 기대, 담임교사가 해야 될 역할 기대들이 있습니다. 마땅히 담임교사여야 한다면 그게 누가 됐든지 간에 부여받아야 될 어떤 역할 기대들이 있는 거죠. 그것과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개인적 특성이 맞물려서 그게 절충하면서 인간 행동이 결정된다. 그게 바로 사회과정 모형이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심화된 것으로 게젤과 텔렌의 수정 모형을 했었죠. 그럼 오늘 도대체는 거는 무엇이냐? 이런 체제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일단 정의를 반드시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만약에 체제에 대한 개념이 잡히지 않으셨다면 사회과정 모형 앞 강의를 반드시 시청하셔야 되고, 그럼 이 체제적 접근이 교육 행정에 미친 영향이 뭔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보자면 체제라고 하는 거는 그리스어인 시스테마에서 온 것이다. 이 체제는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상호작용하는 여러 부분들의 통합체를 체제라고 할 수 있다. 교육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학부모, 교사, 그 다음에 교육과정 개발자, 그 다음 학습자, 뭐 다양하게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하나의 각 부분들이 독립적인 체제를 유지하면서도 서로 간에 상호작용하면서 일련의 공동 목표를 달성하는 거죠. 학생들의 어떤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도하는 것. 그게 바로 학교의 최종 목표잖아요. 이렇게 하나의 집단은 하나의 하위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 요소들이 상호작용하면서 하나의 최종 목표를 달성하는데 그 전체를 체제로 보는 거다. 이 체제란 요구되는 결과 또는 산출을 달성하기 위해 함께 작용하면서 동시에 독립적으로 작용하는 부분들의 총체를 의미한다. 아, 서로 함께 상호작용하면서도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들을 의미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학급 학생들을 각 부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죄송합니다. 선생님들께서 나중에 교사 시제 되셨을 때 반장, 부반장, 뭐 정보부장 각각 맡은 역할을 다 부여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모든 역할을 부여하는 것들은 결국 하나의 학급이 1년 동안 잘 이행되기 위해 나가서 하나의 부분들을 만들어 놓는 거죠. 맞죠? 그게 바로 하나의 체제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사회는 수많은 하위 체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체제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앞에서 드렸지만 개방 체제와 폐쇄 체제로 나눌 수 있다. 근데 이 체제들은 늘 상호작용하게 된다. 학교는 일반적으로 국가, 사회의 정치, 경제, 사회문화 등 다른 체제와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방 체제라고 볼 수 있다. 이 체제가 다른 바깥의 체제와 상호작용하냐, 어느 정도 상호작용하냐에 따라서 개방 체제 혹은 폐쇄 체제라고 볼 수 있는데 학교는 개방 체제라고 볼 수 있다. 그러면 도대체 이러한 체제적 접근이 교육 행정에 미친 영향이 무엇이냐? 첫 번째, 학교 조직에 대한 어떤 인식의 변화입니다. 예를 들면 개방체제로서 학교의 특징으로서 코엔은 학교를 조직화된 무질서라는 조직으로 개념화했습니다. 아, 학교 체제는 개방체제다. 구체적으로 좀 더 어떤 체제로 이루어져 있냐? 바로 조직화된 무질서 조직이다. 이렇게 본 거죠. 그 다음에 웨이크는 학교 조직을 이완 조직이라는 체제로 개념화했습니다. 이렇게 체제 이론이 발달하면서 개방체제라는 개념이 나오게 되고, 그럼 이런 개방체제라는 개념 하에서 다른 연구들과 맞물리면서 학교 조직은 도대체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냐? 코엔은 조직화된 무질서 조직, 웨이크는 이완 조직으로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조직화된 무질서 조직과 이완 조직은 제가 지금 다룰 개념은 아닙니다. 나중에 조직 파트를 할 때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꼭 학습해야 될 포인트는 뭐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두 번째죠. 이 체제적 접근은 학교 경영 계획 수립에 이바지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체제적 접근은 학교의 구성 요소 하나하나가 학교 행정의 문제나 과업들과 관련이 있다는 시각을 제공해 줌으로써 학교 경영 계획의 모형 개발을 가능하게 하였다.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학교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체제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본 거예요. 이 학교 전체를 봤을 때 이 여러 체제 부분들로 구성이 돼 있고, 그리고 이 부분들은 하나하나 서로 다 연관성을 맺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가장 효율적으로 이러한 체제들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거에 대해 계속해서 끊임없이 연구를 하게 된 거죠. 이해되시죠? 하나의 체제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하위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결국 이 요소들이 상호작용하면서 공동의 목표를 달성한다.
이 공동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상호작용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경영 방식을 추구해야 되냐, 학교 경영 계획에 대한 어떤 모형이 필요했던 거죠. 이해되시죠? 이러한 하위 체제들로 구성된 학교, 이 학교를 목표를 가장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경영 계획을 실시해야 되냐, 이거에 대한 언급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것을 가능하게 했던 게 누구냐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이 들어보셨던 카우프만입니다. 카우프만의 체제적 접근 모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체제, 학교는 여러, 다시 말씀드린 하위 체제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학교 행정의 문제나 과업과 서로 연관성이 있는데, 이러한 학교 경영 계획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MBO, PB, PPBS, PERT와 같은 경영학적 기법 도구를 도입해서 학교를 경영해야 되겠다는 관점이 나오게 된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이런 경영적 기법들이 카우프만의 체제적 접근 원리에 어떻게 녹아 들어가 있냐, 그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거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 체제적 접근이 미친 영향, 카우프만의 체제적 접근 모형. 오늘은 이것만 여러분들 알고 가시면 돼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코헨의 어떤 조직화된 무질서 조직이나 그 다음에 이완 조직, 이런 것들은 조직 단원에서 할 거고, 오늘은 카우프만 체제적 접근 모형을 기반으로 해석해야 된다. 자, 체제적 접근이란 모든 사태와 현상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전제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체제라고 하는 개념이 나와야 체제적 접근이 나오겠죠. 이 학교의 어떤 조직도 마찬가지다. 모든 사건이나 이런 것들은 하위 요소들과 연관성 있게 이루어진다. 이걸 전제로 이해하고 문제 해결 방안을 찾고자 하는 전략이다. 따라서 체제 접근의 절차는 목표 달성의 과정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전제하에 효과적이고도 능률적으로 목표 달성 위해 밟아야 할 단계를 의미한다. 하나의 체제를 이루고 있다는 것은 결국 다양한 요소들이 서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구나. 그러면 목표 달성의 과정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전제하에 효과적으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학급 경영 방안이 필요하다. 학교 계획의 경영 방안이 필요한데 카우프만은 그것을 5가지 단계로 절차화해서 제시를 합니다. 어떻게? 문제를 확인하고 대안을 설정하고 그 다음에 전략을 선정해서 실제 전략을 시행하고 성취 성과를 결정하는 이 5가지 절차를 카우프만은 체제적 접근 모형을 통해서 제시하는 거죠. 그리고 이 각 단계별로 문제 확인에서는 요구 조사를 하고 대안 설정에서는 MBO라는 이 기법을 통해서 목표를 만들어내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그 다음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PPBS라는 어떤 기법을 활용해서 전략을 세우고 실제 전략을 시행할 때는 PERT와 CPM을 활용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성취 효과를 성취 효과가 있었냐 없었냐, 그래서 이렇게 경영을 시행해 나갈 거냐 아니면 다시 부분 부분 돌아와서 수정을 할 거냐는 결과 평가를 통해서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카우프만의 체제적 접근 모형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체제적 접근 모형이 이렇게 5가지 단계로 이루어졌다는 것도 아실 테고, 혹 조금 더 공부하시는 분은 MBO, PPBS, PERT, CPM 이런 것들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거는 정말 깊게 공부하시지 않았으면 열의 아홉 분 정도는 이게 무엇이 있는지 정도만 알고 넘어가셨을 거고, 아, MBO가 뭔지는 크게 알 필요가 없겠지, PPBS가 뭔지는 구체적으로 알 필요는 없겠지 하고 넘어가셨을 분이 아마 대다수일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느껴지시냐면 이런 것들에 대한 구체적인 이해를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시다 보니까 카우프만의 체제적 접근 모형이 보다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시는 거예요. 이런 것까지 시험에 나오겠어. 근데 MBO가 뭐고 PBS가 뭐고, 왜 카우프만은 이러한 경영학적 원리들을 체제적 접근 모형에 도입시켜서 효율적으로 어떤 학급 경영을 시행해 나가려고 했는지, 이러한 것들을 이해를 하신다면 아, 이 체제적 접근 모형이 정말로 대단하고 어떻게 보면 중요할 수 있는 모형이겠구나. 이걸 새로운 기틀을 마련했으니까, 즉 경영 기법들을 도입해서 효율적으로 달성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이 다음 강의에서 해드릴 건 뭐냐면 이 MBO와 PPS와 PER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것들에 대해서 암기하라고까지는 말하고 싶지 않아요. 단 MBO가 무엇이다, PBS는 무엇이다, PERT는 무엇이다에 대한 한 줄 정도의 어떤 정의 정도만 서술해 주실 수 있을 정도, 그리고 그것에 대한 이해를 하신다면 만약에 시험에 카우프만의 체제적 접근 모형이 나온다면 학급 경영적 차원에서, 학급 경영의 효율적 운영 차원에서 카우프만의 체제적 접근 모형, 그 중에서도 이 절차에 대해서 서술할 때 여러분들이 쉽게 기억하실 수 있고 쉽게 서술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